화창한 휴일 오후 저희 집 주방이에요. 햇살이 눈부셔서 방충망이 더러워요. 각종 먼지들의 배양소 같아요. 뭐 괜찮아요. 청소해주면 되니까요. 근데 방충망 청소가 의외로 까다로워요. 오늘은 어떤 방법으로 방충망을 청소하는 게 효과적인지 한번 살펴봐요. 안녕하세요, 모노아이TV예요. 먼저 브러쉬를 사용해 볼 거예요. 페인트 바를 때 사용하는 붓인데 완벽할 정도까지 청소를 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붓으로 가볍게 털어주는 것만으로도 방충망을 한결 깔끔하게 해줄 수 있어요. 칫솔같이 더 강한 솔을 사용하면 좋지 않냐고요? 방충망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서 힘을 많이 주면 방충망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전 칫솔보다는 페인트용 붓을 추천해요.
안 털리는만. 아무리 해봐라. 난 절대 안 떨어질 거야. 꽉 잡아. 우리 산전수전 다 겪었어.
제가 너무 얕본 것 같아요. 주방 쪽 방충망은 기름때에 붙은 먼지 때문에 그냥 털어서 잘 안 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땐 소독용 에탄올을 분무기 통에 넣어서 뿌려주고 붓으로 털어주면 훨씬 수월하게 털어줄 수 있어요. 어때요? 몇 번 쓱쓱 문질러줬을 뿐인데 훨씬 깨끗해졌죠? 방충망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상큼해진 것 같아요.
똑같구만.
뭐 아직 안 끝난 거예요. 먼지는 쉽게 털어냈지만 사실 방충망은 여전히 더러워요. 오랜 기간 쌓인 먼지들이 이미 방충망과 한 몸이 돼서 찰싹 달라붙어 있거든요. 이런 녀석들은 털어주는 것만으론 사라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이번엔 주방세제를 등판시켜요. 어릴 때 비누방울 놀이하고 싶다고 하면 아버지가 물에 주방세제 풀어서 비누방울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젠 그 비누방울을 방충망 청소에 사용할 거예요. 역시 나이가 들면 동심보단 실용인 거예요. 물 요만큼에 주방세제 펌핑 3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저어줬으면 아까 쓰던 페인트 붓으로 방충망에 시원하게 발라줘요. 망 사이사이에 거품이 얇은 막을 이루면서 잘 발라져요. 바르다 보니 어느새 거품색도 거무스름해졌죠. 이게 다 방충망 때예요. 더러워요. 깨끗해지긴 할 것 같은데 이 거품들은 다 어떻게 없애냐고요? 뭐 아까 전에 던져버렸던 동심을 슬그머니 주워와요. 비누방울은 불어줘야 맛이잖아요. 전 헤어드라이기를 선택했어요. 찬바람 모드로 골고루 불어주면서 비누방울 놀이를 즐겨요. 근데 생각해보니 오늘같이 바람이 적당히 불어주는 날엔 괜찮겠지만 바람이 불지 않거나 건물 쪽으로 바람이 부는 날엔 이 방법을 사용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. 때가 낀 비누방울이 이웃집 창문에 날아가서 묻으면 완전 민폐잖아요.
너 간땡이가 부었구나. 지금 비난 댓글 달리는 소리 안 들리냐?
들려. 제가 잠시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요. 그래서 든 생각인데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하는 건 비오는 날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그냥 걸레나 키친타올로도 한두 번 훑어주면 충분히 거품을 제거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살짝 남아있는 거품이 쉽게 제거되는 것처럼요. 많이 깨끗해졌죠? 사실 이렇게 청소해주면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방충망의 바깥면까지 완벽하게 청소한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이 정도만 청소해줘도 분명 청소 전보다 훨씬 쾌적하다고 느끼실 거예요. 완벽한 게 아니면 청소가 아니라고요. 워워, 아직 안 끝났어요. 살짝 남아있는 바깥쪽 때들은 나중에 비가 올 때 바깥쪽에 남아있는 중성세제와 함께 깨끗하게 흘러내릴 거예요. 혹시라도 더 좋은 방충망 청소 방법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상 모노아이TV였어요. 안녕.